안녕하세요. 중곡동에서 화장실 리모델링하는 모습입니다. 세면대 하수관을 이동한다든가 바닥에 특별하게 양쪽으로 갈라지는 물경사를 작업했는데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거하기 전에 돔천장이라든가 뭐 파티션이라든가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우측에는 여러가지 그 배관 터널이라든가 여기에서 아, 각이져 있고요. 좌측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습니다. 요 세면대에서 젠다이 선반을 설치하려고 벽돌까지 준비를 해 갖고 갔었는데요. 결국에는 못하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요 출입문을 여는데 세면대하고 가까워갖고 요즘 현재 벽으로부터 젠다이 선반하게 되면 한 백삼십 정도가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럼 턱 이게 문이 안 열려요. 그래서 요 방법은 요 정도 하기 위해서 나오면은 요 세면대를 우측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려갖고 그렇게 했더니 변기까지도 이동을 시키고 뭐 여러 가지 배관들이 복잡해져요. 그래갖고 이제 그 최초에 젠다이를 설치하려고 했던 거를 말씀드리고 못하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 이렇게 세면대 하수관만 벽으로 가도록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벽타를 이제 깨고 하, 하고 있는데 설치를 치수라든가 이걸 다 잡아봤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안 돼 가지고 그냥 하게 된 이러한 사정이 있습니다. 젠다이 폭은 그 벽돌로 쌓게 되면 약 한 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이 백이십 밀리미터예요. 그 지금 타일을 붙인 다음에 젠다이 선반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약 백삼십 밀리미터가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이 출입문에 간섭을 생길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 하수관 묻는 자리를 파고 고마스로 팠기 때문에 이 움푹 파인 곳에서 이제 그 누수가 될까봐 고마스를 칠하고요. 칠한 상태에서 파이프를 묶고, 그 다음에 몰탈하고 시멘트에 그 방수액을 섞은 걸로 이렇게 사춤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주로 백 퍼센트 좀 하는 게 좋고, 한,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위에 하고 위에는 우레탄 폼 같은 걸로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양이 얼마 안 되고 좀 개놓은 곳이 있기 때문에 몰탈로 지금 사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쑤셔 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하수관이 튼튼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벽면보다 시멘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일정하게 긁었어요. 왜냐하면 여기 위에 타일 작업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된 상태고, 여기는 지금 벽 타일이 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뚫고 여기다가 이제 피스를 나사를 박아갖고 타일과 벽을 고정을 시키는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몇 군데를. 타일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레이저라든가 이런 거를 살펴보고 있고요. 지금 바닥은 지금 저쪽에 지금 변기가 보이는데 변기 쪽하고 이쪽에 샤워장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턱이 졌어요. 턱이 졌는데 이걸 까기도 뭐하고 그래갖고 아, 경사를 양쪽으로 분리해 갖고 저쪽에도 지금 유가가 있고 이쪽에도 유가가 있어요. 결국 물을 양쪽으로 나눠 갖고 어, 경사를 지금 구배를 좀 잡고 있습니다. 다른 데하고 좀 특이한 사항이죠. 네, 이렇게 갖고 이제 약간 완만하게 저쪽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경사를 잡았고, 요 앞으로도 이제 물이 흘러나올 겁니다. 네, 타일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요 변기는 지금 보이는데, 아, 여기가 이제 그 다세대, 그 빌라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주변에 그 화장실 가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관리 사무실이라든가 이런 데 사용을 해도 되는데, 조그만 요 빌라 같은 데는 협조하기가 힘들어 갖고 이걸 나중에 띄고 먼저 달고 이런 작업을 해 갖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거하고 벽 타일을 요 지금 세면대하고 변기 있던 자리를 붙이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에는 특이하게 지금 벽과 천장 사이에 간접등을 설치합니다. 간접등이 상당히 좀 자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특이하고 뭐 예쁘장하게 괜찮습니다. 예, 바닥 타일을 지금 경사를 양쪽으로 나눠 갖고 주고 작업을 지금 압착 시멘트를 바르고 있습니다. 요 지금 잡는 요 부위가 경사면이고 앞뒤로 구분이 되는 장소입니다. 요 자리 앞부분이 물이 저쪽으로 이쪽으로 양쪽으로 흘러갑니다. 간격과 단차와 이런 걸 이제 망치로 톡톡 두드려 가면서 신경 써가면서 이제 잡고 있어요. 네, 물구배도 확실히 되나 이제 확인을 하고요.
네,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타일 작업을, 바닥 타일을 하고 있고요. 바닥 타일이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다시 또 변기 자리에 밑에 이제 그 줄눈을 먼저 그 자리만 넣고 다른 데는 이제 그 걸어 다니면은 지저분해지니까 변기 자리만 넣고 변기를 앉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라든가 이런 거를 작업하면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어, 바닥이 좀 지저분해니까 나중에 마지막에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세팅이 완료가 된 모습, 뭐 젠다이 선반 뭐 이렇게 해갖고 완료가 됐고요. 네. 작업이 이렇게 해갖고 쭉 됐고 동영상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찍은 동영상 모습을 보시면서 이번 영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